바로 하겠습니다. 시간 없으니까. 시간 없으니 그냥 바로바로 할게요. 바로바로바로 돌리겠습니다. 황금방. 황금방. 오케이. 아, 씨발, 블라인드 뭐야. 블라인드 지키고요. 돌릴게요. 돌릴게요. 아직 우리에게 2분이라는 시간이 돌릴 시간이 있어. 올스텝 먹을게요, 그냥. 자, 이걸로 30분 안에 클리어 해봅시다. 이걸로 30분 안에 클리어하는 걸로 그렇게 하겠습니다. 시간 없어. 빨빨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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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30분 안에 클리어하는 걸로. 시간 없다. 빨리빨리 가자. 오늘의 컨트롤은 어느 때보다 신중하게 해야 돼. 좋아요. 뭐냐? 아, 씨발. 헬스다운 뭐야? 뭔 개같은 씨. 우선 보스를 빨리빨리 잡시다. 아, 왜 그러냐 나한테. 시간이 없다. 빨리빨리 죽어라. 지은이. 아, 씨발, 피통. 계속 피통이야. 지은이 있어요. 지은이. 30분 사이에 빠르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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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보겠습니다. 오지 마라. 빠르게 빠르게 가보겠습니다. 야, 근데 30분 동안 나 클리어한 적이 한 번도 없는 것 같은데? 생각해보니까. 맞지? 생각해보니까 나 30분 안에 클리어 해본 적이 없는 것 같은데? 어쨌든 해보겠어. 30분 안에 클리어하기. 30분 안에 클리어하기 해보겠어. 아, 어디가? 시간이 없다. 빨리 죽어라.
야, 벌써 41분이야. 안 돼. 안 돼! 안 돼. 벌써 42분이야. 바로 갈게, 보스, 그냥. 아, 씨야. 맞았어. 아, 뭐지? 떼껴님 어서오세요. 아, 잠깐만. <coughs> 야, 30분 안에 이거 죽겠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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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죽어라. 맞을 뻔했어. 큰일 날 뻔했다. 안 돼! 으아! 큰일 났다, 큰일 났다. 죽지 마라, 죽지 마라, 죽지 마라. 오케이, 먹고요. 황금방 돌리고 바로 갈게요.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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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빨리, 빨리 가라. 지금 몇 스테이지 이거? 2스테이지지. 아, 미치겠네. 돌릴게요, 그냥. 먹을게요. 지금 2스테이지고요. 아, 큰일 났다. 야, 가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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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다. 아, 못 나가? 아, 나가, 나가. 피 먹고요. 에어플레인방. <gasps> Yes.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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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가, 빠빠빠빠빠. 갑시다. 갈 길이 바빠요, 우리는. 빠르게 가봅시다. 이제 3스테이지 왔고요. 이제 3스테이지 왔습니다. 빠르게 빠르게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오케이. 건전지 나왔고요. 건전지 이따가 나중에 먹시다. 색돌 있네요. 야야야, 길을 막지 마라. 아, 몰라, 몰라, 몰라. 뭐야. 건전지, 오! 배터리. 배터리 많고요. 아, 이럴 때 필요한 게 그런 건데. 나침반이, 아이씨. 나침반이 필요한데. 야, 진짜 맞아 뒤집었어. 30분 사이에. 맞다가 끝나고서 맞다가.
야, 건전지 뭐 이렇게 많이 줘? 제발. 에이씨. 아, 지금 우리 파밍할 시간이 없는데? 어머, 왜 맞았지? 어머! 야, 큰일 났다, 이거. 바로 보스방 가려고 했네? 바로 보스방 못 가겠네? 오케이. 바로 보스방 갑시다. 바로 보스방을 가도록 하겠습니다. 요번 게임은 30분 만에 클리어하는 거니까 빠르게 빠르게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뭐래냐? 아, 뭐 all stat 그런 거 나오면 좋을 것 같은데. 빠르게 죽어라. 죽었구요. 돌릴게요. 필요 없고요. 아, 왔다 갔다 거리는데 시간 오래 걸리는데. 아, 데미지 뭐 없나? 데미지 필요 없고요. 아, 왔다 갔다 거리는데 시간 오래 걸려. 야, 그냥 이거 돌리고 먹을게요. 그냥 이거 돌리고 먹을게요. 나오는 거 먹을게요, 그냥. 어서오세요. 아, 진짜 미치게 하네. 잠깐만. 야, 맞아 뒤지겠다, 이거. 잠깐만. 너무 막한 경향이 있어. 오씨, 맞아 뒤질 뻔했다. 오케이, 잡았고요. 먹을게요, 그냥 이거. 크라켄 body 먹을게요, 그냥. 크라켄 body 먹고 다 돌았죠? 갈게요, 그냥. 크라켄 body는 먹었고요. 그냥 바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그냥 바로 가도록 가로라. 야, 벌써 50분이야. 야, 큰일 났다. 이거 스테이지 빨리빨리 가야겠다. 벌써 50분이야. 왜 이렇게 빨라?
아, 샤스피드, 씨. 아! 어머? 오케이. 입으로 먹고요. 보스방. 아, 미친 보스방. 아이, 거미 찌끄레기 새끼들. 갈게요. 아, 필요 없어. 아, 어디요, 보스방이. 얘들아, 잠깐만. 선 볼게요, 뭐 있는지만. 갈게요. 아, 보스방이 어디지? 보스방. 아, 보스방. 큰일 났다, 이거 진짜. 아, 돌아버리겠네. 큰일 났다. 못할 것 같아. 이터한테 먹을게요, 그냥. 필요 없어. 안 맞으면 돼. 아, 씨발, 어디야. 야, 50분이다. 어디냐. 빨리 나와라. 아, 씨. 씨발. 생각해보니까 아직 황금방도 못 찾았네. 갈게요. 찾았다. 뭐야, 왜 안 죽어? 깰 수 있냐고? 해봐야지. 깰 수 있냐고요? 솔직히 모르겠어요.
아이고, 씨, 맞았다. 필요 없어. 악마방. 혈사포! 혈사포 먹었죠? 좋아요. 뭔지 모르겠어. 먹어, 그냥. 입으로. 나가, 나가, 나가. 야, 아, 벌써 51분이야? 이거 뭐야, 이 새끼 왜 안 맞아? 빨리 갈게요, 그냥. 아, 혈사포를 먹었는데 데미지가 <laughs> 똥이다. 어떡하지? 데미지가 똥이다. 1급 비밀방 갈게요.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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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보스방 찾았고요. 가랄게요. 가랄게요, 그냥 이거는. 아, 씨. 아, 미친, 씨. 지금 52분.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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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아, 데미지가 너무 똥이야. 아, 고만 싸, 이 개년아. 먹을게, 석탄. 돌려. 올스테어 좋아요. 갈게요, 그냥 바로. 53분. 17분. 아, 미치겠네, 진짜. 시간 존나 촉박하네. 갈게요. 시간이 많이 촉박하네, 지금 우리한테. 아이고, 잘못 썼다. 아, 이런 거 실수하면 안 된다고.
야, 데미지 너무 똥이다. 어떡하지, 이거를, 사태를? 아, 진짜, 씨. 더럽게 안 도와주네. 야, 쓸 필요 없지. 샤랄랄랄라, 빨리 갑시다. 아, 근데 아예 안 될 건 아닌 것 같은데? 될 것 같기도 하고. 좀 애매하다. 될 것 같기도 하고 안 될 것 같기도 하고 애매하네요. 아, 챔피언 뭐 왜 이렇게 많이 나오냐. 빨리 나오자. 빨리빨리 나오자. 빨리빨리 기어 나와라. 아씨, 나 보스 여기 있는 줄 알았는데. 빨리빨리 기어 나오자. 필요 없고요, 돈. 아, 잠깐만, 야. 아, 씨. 아. 아니야, 황금망 들렸다 가자. 황금망 돌려보자, 저거. 돌려보자, 돌려보자. 먹을게요, 그냥. 이쪽인가? 아, 보스? 아, 이쪽 아니었어, 씨. 아, 저 밑에가 맞았네. 아. 빠르게 빠르게 갑시다. 근데 아까 올스텝 먹어가지고, 그나마 올스텝 2개 먹었어, 다행인 건. 다행인 건 그나마 올스텝 2개, 혈사포 하나 먹긴 먹었는데, 월스포가 뭐 그렇게 뭐야, 이건. 빨리 비키라. 끄지라. 보스방 찾았고요. 아, 미친, 씨. 갈게요, 그냥. 저 깔 시간 없어요. 엄마 발. 지금 몇 분이야? 56분? 56분. 심장 잡고. 아, 좀 애매한데? 갈게요. 이게 바로바로 나와주면 모르겠는데, 아, 모르겠다. 애매하다.
아, 데미지가 나중에 여러 번 때려야 돼. 미치겠다. 이거 보스방만 빨리 찾으면 되는데, 보스방만. 보스방 찾았고요. 바로 갈게요. 아, 씨부랄. 좀 죽어라. 죽었고요. 키 돌릴게요, 그냥. 갑시다. 안 돼! 12분밖에 안 남았어. 바로 보스방 찾아봅시다. 아, 뭐야, 얘. 아, 시겁했네. 또 뭐냐. 바로 보스방 찾아보죠. 아, 보스방만 바로바로 찾으면 깰 것 같은데, 그게 안 되네. 아, 어딨어? 여긴가? 아, 여기 아니야. 여기 일 없어. 아. 혈사포 안 모았어. 아, 야, 맞아, 그냥. 맞아, 맞아, 맞아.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아이씨, 소라트나 주지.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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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urry up, hurry up! 보스방 찾았고요. 아, 야, 큰일 났다. 어머. 야, 뭐지? 왜 이렇게 많이 맞지? 한 마리 어딨어?
야, 잘못하면 뒤지겠는데, 이거? 우선 갈게요, 그냥, 바로. 맞아, 뒤지든 말든 갈게요, 그냥. 야, 깼다! 갑시다. 10분! 10분 안에 천사 잡고 체스트 잡아야 돼. 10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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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10분. 가볼게요. 바로 10분 안에 깰 수 있도록. 아! 아! 이렇게 끝이 났다고 합니다.